안녕하세요. TV박서방입니다. 일본 날짜 기준 드디어 바체가 발매되었습니다. 2021년의 마지막 기대 상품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출시 발표 이후로 오랫동안 기다려왔는데요. 여러분도 기대되시죠? 아직 한국은 발매되지 않았지만 기다리시는 동안 지루하지 마시라고 저희 박서방이 MG 바체를 용산에서 미리 살펴보고 왔습니다. 지난 외형편 이후 이번엔 가동입니다. 자, 그러면 함께 보시죠. 100분의 1 무등급 바체와 크기 비교를 위해 함께 세워봤습니다. MG 바체가 살짝 큰 것으로 보이는데요. 외형은 약간의 디테일과 색분할 외에는 한눈에 보이는 변화는 없는 것 같습니다만 과연 가동은 어떨지 한번 살펴볼까요? 머리 먼저 살펴볼게요. 좌우로 움직여 보겠습니다. 부드럽게 잘 움직여주고 있는데요. 목 부분 안테나를 접은 상태에서 움직여야 걸리는 거 없이 잘 움직여줍니다. 머리의 상하 가동은 목 부분이 이중관절이라 앞으로 크게 숙여집니다. 머리 부분이 앞쪽으로 한 번 움직이고 목관절 부분이 한 번 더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무등급 때보다 좋은 가동률을 보여주고 있네요. 가슴 부분 살펴보겠습니다. 상체 윗부분에는 가동 기믹을 가진 안테나가 있습니다. 안테나는 상하로 가동합니다. 안테나의 두께도 무등급에 비해 살짝 두꺼워진 것 같습니다. GN 드라이버 커버는 아래에서 위로, 콕핏 해치는 위에서 아래로 오픈됩니다. 무등급과 비교했을 때 MG 바체가 더 큰 각도로 가동해주고 있습니다. 어깨 부분을 양쪽으로 벌려주며 가동하면 가슴 장갑이 양쪽으로 벌어집니다. 이런 가동은 무등급 바체와 동일한데요. 전체적으로 기본적인 가동 형태는 무등급 때랑 비슷한데 색분할이라던가 디테일 등이 추가돼서 외형적으로 좀 더 달라진 것 같습니다. 허리 부분은 힘을 줘서 가동하면 약간 정도는 움직일 수 있지만 파손의 위험이 있어서 무리해서 가동하진 않았습니다. 생각보다 뻑뻑한 느낌이 있습니다. 무등급도 가동이 안 됐었죠. 역시 덩치의 한계인 걸까요? 어깨 장갑 부분 살펴보겠습니다. 무등급과 MG 바체 모두 바체의 어깨 장갑을 나드레의 어깨 위에 슬라이드하는 동일한 방식으로 조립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만 달라진 점은 MG 바체는 내부 프레임 안에 고정 기믹이 있어서 안정적으로 장착할 수 있고 디테일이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양 팔 부분 비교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팔의 두꺼운 장갑이 MG 바체의 육중한 느낌을 잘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팔 움직여 볼게요. 어깨 쪽을 잡고 팔만 들어 올려 보겠습니다. 위로 움직여보면 각도가 80도 정도로 올라갑니다. 어깨 장갑 부분에 걸려서 더 이상은 무리네요. 아래 팔 쪽을 움직여 볼게요. 팔꿈치는 이중 관절로 되어 있고 부드럽게 움직이지만 장갑의 두께 때문에 팔 접힘에는 제한이 있습니다. 무등급과는 다르게 팔꿈치 바로 위쪽에 회전되는 관절 기믹이 있습니다.
손목 부분은 회전이나 상하 좌우 부드럽게 가동하며 손등에 경첩 관절이 있어서 손등에서 꺾이는 가동을 보여줍니다. 스커트 부분 살펴보겠습니다. 무등급은 볼 조인트 방식으로 가볍게 끼워놓고 가동한 느낌이라면 MG 바체는 단단하게 결합된 상태로 가동됩니다. 움직임 자체는 부드러우며 가동 범위가 넓어졌습니다. 다리 보겠습니다. 다시 봐도 엄청난 박력의 크기네요. 이번 MG 바체의 무릎에 있는 이중관절이 단단하게 연결되어서 안정적으로 가동해주고 있습니다. 무릎 아래의 다리는 90도 정도로 가동합니다. 무등급에 비해 MG 바체가 무릎 뒤쪽 장갑의 홈이 깊어서 가동에서 크게 차이가 있을 줄 알았는데 무등급보다 조금 더 접히긴 하지만 생각보다 큰 차이는 없었습니다. 발목 보호대는 detail up 되었으며 상하로 가동합니다. 무등급 때는 약간 헐렁한 느낌으로 외장 장갑 안쪽에 들어가 있는 듯한 상태로 가동했다면 MG 바체는 외장 밖에 달려있는 상태에서 가동하고 있습니다. 발목 부분 상하 좌우로 잘 움직입니다. 발목이 뒤로 가동할 때 방해되지 않도록 뒷부분의 장갑이 가동되기 때문에 가동 범위가 넓어졌습니다. 무등급 바체에서는 없던 가동 기믹입니다. 무등급 바체는 뒤쪽 파츠가 장갑에 고정되어 있었죠. 이번 MG에서 추가된 기믹입니다. 두꺼운 다리 장갑에 가려서 잘 보이지 않지만 90도로 꺾고 보면 무릎 관절 프레임이 보이는데요. 허벅지 쪽에 오묘한 PP 시트가 눈에 띕니다. 그저 연질 재질의 고무 파츠였던 무등급과 비교했을 때 홀로그램 효과도 있으면서 보는 재미가 생겼습니다. 다리에 있는 GN 필드 생성기를 열면 프레임 안쪽에 색분할된 옐로우 파츠가 보입니다. 무등급 때는 색분할 되어 있지 않았었는데요. MG는 좀 더 신경 써준 듯 하네요. 뒷모습 쭉 살펴보겠습니다. GN cannon이 장착되어 있는 백팩입니다. GN cannon이 크기가 큰데도 견고하게 연결되어 있어서 안정적인 모습입니다. GN cannon은 360도로 회전이 가능합니다. 두꺼운 핀 조인트로 연결되어 있어서 튼튼하게 결합이 되어 있고 안정적으로 잘 회전해줍니다. GN 필드 재현을 위한 작동 기믹이 있어 GN cannon의 윗부분을 밀어주면 안쪽에 색분할된 파츠가 눈에 보입니다. 무등급도 동일한 기믹이 있지만 내부에 색분할은 되어 있지 않았었죠? 이런 디테일에서 차이가 느껴지네요. 백팩에서 GN cannon을 분리해서 가동해 보겠습니다. 무등급에도 동일하게 있던 가동 기믹이죠? 캐논 아래쪽의 조인트를 위로 밀어내면 캐논포가 나오고 바로 위쪽의 손잡이 파츠도 전개가 됩니다. 캐논포를 밀어내는 조인트의 크기가 MG 바체가 훨씬 얇아진 것으로 보입니다. 백팩과 연결된 GN 캐논의 거치대는 상하로 움직입니다. 파츠 안쪽에 스토퍼 파츠가 붙어 있어서 아래쪽으로는 더 이상 안 내려가네요. 무등급 바체와 동일한 가동 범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바체의 무장을 확인해 볼게요. GN 캐논은 앞서서 설명드린 내용이 있으니 남은 바주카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GN 바주카 살펴보겠습니다. 트리거 파트는 앞뒤로 이동하고 손잡이 전체가 위아래로도 가동해줍니다. 무등급과 동일한 가동 기믹입니다. GN 바주카 하부를 열고 주포를 앞으로 연장시키면 버스트 모드의 GN 바주카로 변형합니다. 사실 무등급과 비교했을 때 약간의 몰드 디테일이나 색분할 말고는 큰 변화가 없네요. 지금까지 MG 바체를 각 부분마다 가동해보았습니다. 아무래도 두꺼운 장갑 때문인지 무등급 때와 비교해서 가동이 월등히 좋아진 것은 아니지만 가동 범위나 안정감, 디테일 등이 개선된 것이 느껴집니다. 자, 그러면 바체를 봤으니 나드레도 살펴봐야겠죠. 나드레로 변신시켜 보겠습니다. 짠! 모습을 드러낸 나드레입니다. 100분의 1 무등급 나드레와 함께 세어보았는데요. 전체적으로 좀 더 얄쌍하고 팔다리도 얇아지고 길쭉길쭉해진 느낌입니다. 더 날렵해 보이네요. 역시나 디테일의 변화도 보입니다. 바체의 가동보다 나드레의 가동 변화가 더 많더라고요. 그럼 나드레 자세히 한번 살펴볼게요. 머리부터 가동해보겠습니다. 나드레는 걸리는 부분이 많이 없어서 상하 좌우로 잘 움직입니다. 뒤쪽에서 보면 목의 이중관절이 한 번 더 꺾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무등급과 비교했을 때 훨씬 큰 범위로 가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슴 부분입니다. 가슴 중앙에 GN 드라이버와 콕핏 해치가 있는데요. 앞서 말했던 것처럼 콕핏 해치의 가동 범위가 훨씬 커졌습니다. 안테나도 동일하게 움직입니다. 무등급 나드레는 허리 외 몸통의 가동은 따로 없이 고정되어 있었는데요. MG 나드레는 GN 드라이브를 중심으로 상체가 따라서 회전하듯이 움직입니다. 나드레 특유의 엄청난 기동성을 연출하는데 큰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허리에서도 가동이 크게 차이가 나는데요. 무등급은 고관절 위쪽 허리만 회전하고 좌우로는 따로 가동하지 않았지만 이번 MG 나드레는 좌우 가동은 물론 고관절 바로 위에서 회전까지 해줍니다. 몸통 회전과 함께 가동해보니 마치 진짜 사람이 국민체조를 하는 듯 보이네요. 어깨는 회전이 자유로웠던 무등급과는 달리 생각보다 뻑뻑해서 파손 위험 때문에 360도로 회전해볼 순 없었습니다. 그래서 안전한 범위 내에서 90도에 살짝 못 미치는 정도까지만 가동해 보았습니다. 이어서 바로 팔을 접어보자면 바체일 때보단 많이 접히지만 역시 완전 접힘까지는 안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접었을 때 노출되는 관절의 길이가 짧아서 접힌 모습이 무등급보다 훨씬 자연스러워 보입니다. 팔을 가동할 때 뒷부분의 PP시트가 이런 식으로 수축하면서 가동합니다.
영롱한 빛이 무등급 때보다 역시 예뻐 보입니다. 어깨를 잡은 상태에서 팔만 밖으로 벌렸을 때는 이 정도로 가동해줍니다. 다리 가동 보겠습니다. 무등급과 비교했을 때 90도 정도 앞으로 다리를 차올릴 수 있고 원형 프레임을 이용한 무릎 관절 기믹 등은 동일한데요. MG가 무등급보다 허벅지가 더 길어졌고 무릎이 접힐 때 무릎 장갑이 정강이에 붙어있었던 무등급과 달리 MG 나드레는 무릎 장갑이 정강이와 분리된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더욱 자연스러워진 가동과 눈에 띄게 달라진 디테일이 보입니다. 무등급에는 없던 고관절을 연결하는 허벅지 파츠 윗라인을 이용하면 다리를 회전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허리 못지않게 다리에서도 큰 가동 기믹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발목 부분은 볼관절로 연결되어서 기본적인 움직임을 보여줬던 무등급과는 달리 MG 나드레는 복합관절로 되어 있어 큰 가동 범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MG 듀나메스와 같은 형태로 보이네요. 뒤쪽 보겠습니다. 뒤쪽을 보면 태양로가 들어가는 곳이 있습니다. 무등급 나드레는 양쪽의 회색 파츠만 약간 가동하고 태양로 인출은 재현되지 않았지만 MG 나드레는 고정을 풀어주고 태양로를 인출하는 것까지 재현해 주었습니다. 태양로에는 별매하는 LED 유닛을 넣으면 빛을 내는 GN 드라이브를 연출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MG 바체와 100분의 1 무등급 바체의 가동을 아주 낱낱이 비교해 보았습니다. 아직 한국 발매일까지는 시간이 좀 있어서 미리 보여드리고자 준비했는데요. 어떠셨나요? 무릎, 발목 등의 가동도 좋아졌지만 몸통의 원형 프레임을 이용한 회전 기믹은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박서방에서 MG 바체 이벤트 진행 중인 거 아시나요? 모르시는 분들은 위에 링크 확인하세요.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디테일도 가동도 업그레이드된 MG 바체 얼른 만나보고 싶네요. 다음에 올라올 언박싱 영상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